1455년 영국에서 랭커스터 가문과 요크 가문 사이의 권력 다툼이 본격화되었습니다. 정신질환으로 약해진 헨리 6세의 통치에 불만을 품은 요크 가문은 왕위 계승권을 주장하며 적장미, 터와 백장미, 요크의 상징적 대립을 시작했습니다. 이 갈등은 단순한 가문 다툼을 넘어 30년에 걸친 내전으로 발전하며 영국 역사를 뒤흔들었습니다. 1455년 5월 22일 세인트 올번스에서 벌어진 첫 전투에서 요크 가문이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이 전투에서 랭커스터 측은 300명의 사상자를 내며 패배했고 헨리 6세는 포로로 잡혔습니다. 이 사건은 무력 충돌의 시작이자 왕권이 귀족들에게 위협받기 시작하는 결정적 순간이었습니다. 전장에는 백장미 깃발이 휘날리며 요크 가문의 기세를 과시했습니다. 1461년 3월 29일 역사상 가장 피비린내 나는 전투 중 하나인 토턴 전투가 폭설 속에서 벌어졌습니다. 하루 동안 약 28천 명이 사망한 이 전투에서 요크 가문이 결정적 승리를 거두며 에드워드 4세가 왕위에 올랐습니다. 그러나 이 승리도 영구적이지 못했고 왕좌는 이후 여러 번 뒤바뀌며 혼란은 계속되었습니다. 폭설과 추위는 전사자들의 시신을 얼어붙게 만들었습니다. 1485년 8월 22일 보스워스 전투에서 헨리 튜더가 리처드 3세를 격파하며 장미 전쟁은 막을 내렸습니다. 리처드 3세는 전사했고 헨리 7세는 요크 가문의 엘리자베스와 결혼하며 적장미와 백장미를 통합했습니다. 이로써 튜더 왕조가 시작되었고 영국은 중세에서 르네상스 시대로 넘어가는 전환점을 맞이했습니다. 전장에는 왕의 관이 버려진 채 방치되어 있었습니다.